아, 여기 공간은 해봄터라고 하고요. 어, 어른들이 뭐든지 마음속에 있는 거를 해보고 싶은 거를 해보는 놀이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런 공간으로 꾸며가려고 해봄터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타로와 컬러로 떠나는 마음 여행이라는 주제를 갖고 이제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는데요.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타로 같은 경우에 이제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사람마다 각자 가지고 태어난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컬러가 갖고 있는 키워드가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가 행동 방식을 조금 대변해 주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 나에 대해서 그것 역시 컬러를 통해서 나를 찾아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나의 가능성을 찾아가는 공간, 마음속에서 막연하게 꿈꿔왔던 것들을 곧바로 뛰어들기는 어렵잖아요. 여기 와서 그냥 한 번쯤 경험해보고 마음의 쉼표를 찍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